안녕하세요. 글로벌 오토뉴스 채영석입니다. 지난번 영상에서는 이 전체적인 자율주행 기술의 발전에 대해서 이 말씀을 드렸었는데, 이번에는 중국을 중심으로 구체적으로 어떤 일이 벌어져 있는가에 대해서 업체별로 좀 살펴보겠습니다. 참고로 지금 이제 미국에서 개최되고 있는 씨이에스 이공이오, 그중에서 미국 업체가 천오백구 개가 참가를 했는데 중국 업체가 천삼백구십구 개가 참가했습니다. 과거에 코로나 팬데믹 전에만 하더라도 모터쇼에 가면 중국 업체는 복도에 하나 정도 있거나 또 메인 플로어에도 한두 개 정도가 고작이었습니다. 그리고 작년, 재작년에 동경 모터쇼에 비와이디가 중심을 잡고 메인 플로어에서 굉장히 주목을 받았습니다만은, 지금 이제 이천이십 년을 넘어서면서부터 중국 업체들이 전 세계 곳곳에서 나름대로 존재감을 강하게 발휘하고 있고, 지금 그것 때문에 전 세계 모든 업체들이 경계를 하고 있지요. 우리가 정치적으로 내도, 내쏟는 바르는 것과 달리 현실적으로 많은 지금 상황 변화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근데 중국의 자율주행과 로보택시 관한 그 기술에 관해서는 지금 약간의 변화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샤오펑하고 니오는 테슬라처럼 카메라만으로 모든 센서를 해소하겠다라는 쪽으로 방향을 바꿨고요. 대신에 또 그 여전히 바이두라든가 화웨이 제품을 사용한 회사들은 모두가 다 그 삼백육십 도 회전형 라이다가 있는 것을 비롯해서 레이더, 초음파 센서, 카메라 센서 등을 모두 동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과정에서 세계 최대의 라이다 업체인 로보센스, 중국의 로보센스가 작년에 판매 대수가 재작년 대비 백십삼 퍼센트나 증가한 오십사만 이천 대에 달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두 가지 길로 가고 있는 거죠. 어쨌든 이게 앞으로 어떻게 귀결될지는 사실은 아직은 아무도 모릅니다. 그러니까 웨이모를 중심으로 하는 이쪽 회사들에서는 여전히 안전을 최우선으로 하고 있고요. 근데 테슬라는 비용 저감을 우선으로 하고 있죠. 그렇다고 그거 자체가 이제 실력이 떨어진다라고나 단적으로 말할 수는 없습니다. 테슬라가 말하는 이제 그 end-to-end 방식 에이아이를 동원하게 되면은 획기적인 변화가 있을 것이라는 얘기가 지금은 일반화되어 가고 있는 과정입니다. 어쨌거나 중국의 로보택시 운행 거리는 지금까지 약 일억 킬로미터, 그에 비해서 미국은 삼천만 킬로미터밖에 안 됩니다. 밖에라고 표현할 수 있을까요? 근데 여기서 더 이제 주목을 끄는 게 자꾸 말씀드렸지만은 중국 에이아이에서 가장 중요한 게 데이터인데, 그 데이터를 위해서 이 필요한 인구가 중국은 십사억이 넘고 미국은 삼억 이천만 대, 이천만 명 정도 되나요? 이것이 앞으로 에이아이 기술을 좌우할 것이다라는 얘기가 일반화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반도체에서는 여전히 미국이 앞서 있는 건 사실하지만, 사실이지만 그마저도 머지않아 동등한 또는 또 중국이 역전할 수 있다라는 의견도 제기되고 있고, 인공지능에서도 중국이 당연히 앞설 것이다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중국의 자동차 자율주행차에 대한 기술에 대한 여러 가지 이야기를 정부 차원에서부터 메이커들 어떻게 움직이고 있는가 하는 구체적인 몇, 사항을 몇 가지 정리해 보겠습니다. 중국은 올해 사월 일일부터 이제 새로운 자율주행차 관련 규제를 이제 작년에 승인했습니다. 베이징시에서 우선 시작했죠. 그 내용에는 레벨 쓰리 이상의 자율주행 시스템에 대한 명확한 규제 프레임워크를 제공한다. 미국은 여기에 대해서 이 일론 머스크와 트럼프 정부에 참여함으로써 규제를 주 단위가 아닌 연방 정부 단위로 올려서 규제를 완화해서 시스템을 좀 더 자연스럽게 이용할 수 있게 하겠다라는 쪽으로 가고 있는데 중국은 지금 강화하고 있습니다. 또 더불어서 지능형 도로 인프라 구축을 기존 도로 시설 업그레이드 방식으로 진행하겠다. 그러니까 인프라까지 갖추겠다는데 지금은 이제 중국에서는 노아라고 자꾸 말씀드렸죠. Navigation on 어, Autopilot, 엔오피 또는 Navigation on Pilot. 그러니까 내비게이션으로 주행이 가능한 지역에서는 자율주행이 가능하다라는 쪽의 기술들이 개발되고 있는데 그를 위해서 인프라를 구축한다는 거고요. 그 위에 사진은 이제 앞에서 말씀드린 노보센스가 이번에 그 발표한 그 새로운 이엠포라고 하는 고정형 라이다입니다. 회전형이 아니고 고정형 라이다입니다. 이게 상하이 자동차, 지리자동차, 도요타 등에 공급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또 베이징시의 자율주행 시범 구역은 이천이십 년 구월에 중국 최초로 높은 수준 자율주행 시범 구역을 출범했습니다. 현재 약 육백 제곱킬로미터 지능형 인프라 구축이 돼 있다라고 지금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그 자율주행은 로보택시든 어쨌든 이 미국이든 중국이든 한정된 지역 내에서 운행이 되고 있다라고 할 수 있고, 미국은 이제 최근에 어, 피닉스 같은 경우 공항까지 이동할 수 있고, 이제 엘에이는 고속도로에서 가능하고 있고, 이런 식으로 지금 점차 확대되고 있는 상황이지만은 여전히 완전히 승인되고 있는 지역은 세 개 도시, 세 개 주라고 표현한 것은 맞겠죠. 그리고 이제 오스틴하고 어, 텍사스, 텍사스 오스틴 그리고 애틀란타 쪽으로 지금 확대해 가고 있는 양상입니다. 그게 이제 올해부터 시행이 될 것 같고요. 어쨌든 중국에서 이렇게 베이징에서 이 자율주행 시범구역에서 로보택시를 운영하고 있는 회사는 바이두, 포니에이아이, 레오릭스. 그리고 운영 현황, 현황으로 보면 이제 서른세 개 회사의 도로 주행 허가를 발급했고요. 약 구백 대의 자율주행 택시가 운행되고 있습니다. 그 택시들이 약 삼천이백만 킬로미터 이상을 시험 주행 거리를 기록했고요. 또 재밌는 것은 중국에서는 메르세데스 벤츠에게 레벨 사 자율주행 기술, 에이다스라고 말하기 옳다고 그랬죠. 를 허가한 유일한 국가입니다. 아직까지 레벨 사를 허가한 지역은 국가는 없습니다. 레벨 삼가 가장 높죠. 예, 중국에 이제 그 가장 중시하는 게 지능형 도로 인프라인데, 중국에서 이게 스마트카라고 주로 말을 많이 하죠. 스마트카의 잠재력을 최대화하기 위해서 차량, 도로, 클라우드 시스템 간의 긴밀한 상호작용을 강조합니다. 그러니까 자동차하고 도로하고, 그러니까 에이아이라고 하는 것이 사실은 클라우드 기반의 기술이거든요. 클라우드가 제대로 되지 않으면, 다시 말하면 빅데이터가 센터가 없으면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 이것을 구축하겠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목표는 더 안전하고 효율적인 교통체계를 구축하는, 교통체계를 구축하는 것이다. 그 시범적으로 우한을 포함한 이십 개 도시에서 이 자동차, 도로, 클라우드 프로그램을 시범 운영 중이고요. 이천이십육 년까지 우한에서, 우한이 지금 로보택시가 천대로 가장 많죠. 시범 프로그램을 통해서 교통 효율성 향상과 도로 안전성을 강화하겠다. 이런 목표를 발표하고 있습니다. 근데 업체별로 보면 이제 바이두가 아무래도 가장 앞서 있죠. 바이두는 작년 십이월 달에 아폴로 텐, 작년 유월 달에 육 세대 자율주행 시스템을 발표했었거든요. 근데 십이월 달에 아폴로 텐, 그러니까 에이디에프엠 자율주행 기반 모델, 그들의 명칭 code name이죠. 그래서 이 공식적으로 출시했습니다. 한 단계 더 발전한 겁니다. 그래서 지금에 비해서 데이터 전송이라든가 이런 그 속도가 열 배 정도 향상되는 게 핵심이고요. 또 리소스 사용량을 오십 퍼센트 절감하여, 절감해서 한다는 건데, 이제 여기서 중요한 것은 이 핵심 반도체를 엔비디아, 엔비디아 올인 칩을 사용한다는 겁니다. 여기서 이제 그 바이두 주장은 레벨 사가 가능하다는 건데, 이제 올해, 올해 정식으로 이게 차에 적용될 때 어떤 식으로 적용될지는 지켜봐야 될 내용입니다. 또 포니아이도 굉장히 높은 그 인정을 받고 있고, 어, 여러 지역에서 많은 활동을 하고 있는데, 작년 말에 광동성에서 이 connected car 파일럿 운영 프로그램에 대해서 지역 간 인정의 협력 자격을 취득했습니다. 그러니까 이미 베이징 등에서 하고 있는데 광동성으로 넓혔다는 겁니다. 광주가 중심이 되겠죠. 그래서 여기서, 어, 자격을 취득하게 되면 다른 지역에서도 간단한 보고서만 예, 제출하게 되면 운행에 갈 수 있다는 저런 장점을 꼽고 있습니다. 또 서비스 범위는 일단은 광동성의 Greater Bay Area 그 지역 내에서, 일단 한정된 지역 내에서 공항하고 고속철도 같은 주요 교통 허브를 포함한 곳에서 서비스 제공한다. 그러니까 상당히 구체적으로 단계적으로 가고 있다는 느낌을 받게 되죠. 이런 내용을 보게 되면요. 그 또 이제 우리에게는 그 배터리 swap으로 잘 알려진 니오는 이 올해 일월 달에 이제 반얀 삼 점 일을 출시할 예정입니다. 이것도 역시 마찬가지로 에이아이 기술이 통합이 된 건데 end-to-end 방식입니다. 지금 중국의 많은 자동차 회사들이 테슬라를 따라서 end-to-end 방식을 채용하고 있습니다. End-to-end는 그러니까 자꾸 말씀드리지만 자율주행 프로세스는 카메라의 인식, 컴퓨터의 분석, 그 다음에 인공지능 실행, 이렇게 이제 프로세스가 있는데 그걸 아예 에이아이로 처음부터 끝까지 다 한다는 그런 개념이 되겠습니다. 쉽게 말을 하면요. 그렇게 해서 이 스마트 주행 기능을 강화하고 또 이 플랫폼을 엔티 삼 점 영 플랫폼을 적용해서 그 그들이 출시한 이티 나인 모델부터 적용을 시작한답니다.
이게 이제 앞으로 그 말은 이렇게 했지만 실제 이게 적용이 돼서 도로에서 어, 검증이 될 것인지에 대해서는 아직 여러 가지 문제점들이 많이 재고, 제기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또 포니에이아이는 광저우 자동차하고 로보택시 공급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그러니까 이천 올해 안에 천 대의 무인 자율주행 택시를 광저우가 만들어서 포니 에이아이 납품한다. 그러니까 현대 아이오닉 파이브를 웨이모에 납품한다 하는 것 같은 내용이에요. 바이두도, 바이두는 이제 베이징 자동차 공급을 받고 있죠. 등에서. 그러니까 지금 제가 말씀드렸듯이 과거에는 자동차 회사가 개발, 생산, 판매, 마케팅까지 해서 최종 소비자까지 어, 모든 기, 그, 이 과정을 장악해서 높은 부가가치를 냈었는데, 지금은 납품업체가 원하는 차량을 만들어서 그 납품업체가 소비자한테 직접 서비스를 제공하는 형태를 받기 때문에 그만큼 수익이 줄어들죠. 이건 중국도 예외가 아닙니다. 그러면서도 포니아이는 마찬가지로 레벨 사 자율주행 기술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개발하고 있습니다. 근데 자꾸 말씀드리지만 레벨 파이브라는 얘기는 아주 먼 얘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레벨 사까지만 간다고 하더라도 상당히 발전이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레벨 사는 스티어링 휠하고 가속 페달, 브레이크 페달이 있는 것을 말합니다. 그리고 이제 이 포니에이는 올해부터 이 차를 가지고 그레이터 베이 지역에서 서비스 운영을 시작했다고 발표를 했습니다. 그 위라이드라는 회사가 상당히 좀 유명한데, 위라이드는 주로 이제 로봇 셔틀버스, 미니 셔틀버스를 주로 하는데, 아부다비, 그 아라비아, 사우디아라비아 아부다비에서 로보택시 서비스를 우버의 차를 공급해서 한다는 쪽으로 지금 계약을 했습니다. 그 우버 앱을 통해서 호출하게 되는 그런 게인데, 그 우버는 자꾸 이야기지만, 어, fleet car, 대형 생산을 차를 사서, 어, 운행하는 경우도 있지만은 대부분은 우버 라이더가 합니다. 우버 라이더가 직접 차를 구입해서 그들이 우버에 가입을 해서 그들의 서비스를 제공하고, 아, 수수료를 이십오 퍼센트 준다는 것 때문에 제가 자꾸 비판하는데요. 모든 공산품의 뭐 수수료는 보통 삼에서 칠 퍼센트라고 그럽니다. 뭐 또 그런데 이제 의류로 가면 사십 퍼센트가 넘어가 버리죠. 이런 경우 우리가 그 쿠팡이나 그 배달의 민족 등에서 알 수 있겠지만 좀 착취된다는 능력을, 어, 느낌을 받죠. 근데 미국에서는 그것에 대해서 이미 학자들이 많은 비판을 내놓고 있지만은, 미국에 자주 가보셨겠지만은 대도시는 택시를 그래도 좀 자연스럽게 살고, 저, 살 수가 있는데 지방도시 가면은 택시가 없어요. 택시가 없으면 우버를 이용할 수밖에 없어요. 자, 환경이 우리하고 다르기 때문에 그런 일이 벌어진 겁니다. 근데 그것을 가지고 우리가 단적으로 그게 옳다 그르다 판단할 수는 없는 거고요. 이게 앞으로 어떻게 발전한 것이냐 할 게 가신데, 어쨌든 이 위라이드는 아부다비에서 그 시-, 사디아트 섬, 야스 섬, 아부다비 자이드 국제공항 이 주요 노선에서 로보택시를 운행하겠다는 하고 있고, 네, 올해 안에 이 유에이에서, 유에이에서 완전 무인 로보택시 서비스를 상용할 예정입니다. 지금은 유인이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안전 운전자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어쨌든 종합적으로 보면 중국의 자율주행 산업은 정부가 적극적으로 지원한다. 정부 차원에서, 중앙정부 차원에서 그렇다는 얘기죠. 또 베이징, 상하이, 광저우 등 대도시가 굉장히 적극적으로 나서고 있고요. 또 기업들이 혁신적인 기술 개발이 굉장히 빠르게 성장하고 있다. 그게 주로 이제 바이두, 포니에이아이, 니오, 유라이 등이 중심되고, 네오플렉스도 최근에 갑자기 부상한 회사 중에 하나고요. 또 기업들 간의 경쟁하고 협력이 굉장히 잘 이루어진다. 경쟁이 심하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경쟁이 심하면 그만큼 발전도 많죠. 또 그러므로 해서 이 자국 내에서 한계를 느끼고 글로벌 시장 진입도 가속하고 있고, 또 말씀드렸다시피 방대한 그 인구를 바탕으로 한 그 에이아이 기술이 상당히 빠른 속도로 발전하고 있다. 그래서 그들 스스로는 자율주행 기술에서는 중국이 가장 앞섰다라고 주장을 합니다. 중국의 모든 미디어도 그렇고, 또 그럼에도 불구하고 해결할 과제가 많죠. 예를 들어서 바이두의 아폴로고는 그 어, 로보택시 오작동이라든가 기술적인 미숙함 때문에 중국 내에서 다양한 의견들이 나오고 있는데, 예를 들어 우한에서 로보택시가 빈 비닐봉지를 그 발견하고 서버립니다. 그래서 교통체증을 일으켰다고 하는 뉴스도 있었고요. 이건 저 포니 저기 테슬라의 에프에스디 십, 십 점 육인가 나왔을 때 그, 그랬었죠. 처음에 그 도로에 비닐봉지를 발견하고 서는 걸 보고 운전자가 굉장히 안전하다고 그랬었는데 안전한 게 아니죠. 멍청한 거죠. 그러니까 여전히 이런 좀 아직도 이것이 우리가 흔히 말하는 그 심층 학습을 통해서 패턴 학습을 통해서 모든 게 다 해결되는 것은 아니다라는 것을 알 수 있는 내용입니다. 또 다른 사고는 두 자동차가 서로 마주보면서 그 다음에 무엇을 해야 할지 모르는 모습. 자, 이게 이제 미국의 그 테슬라의 에프에스디에도 가장 자주 나타나는 현상인데요. 그래서 운전자들 가끔 보면은 그 유튜브에 나오는 매, 저 영상을 보면은 스티어링 휠에 손을 대죠. 브레이크를 밟는지 자꾸 일어나요. 자주, 예, 과거에 비해서 훨씬 줄었지만은요. 다만 좋아진 것은 승차감이 굉장히 좀 달라졌고요. 운전하는 방법이 굉장히 부드러워졌다는 점은 예, 버전 십삼에서는 굉장히 많이 평가가 나오고 있습니다. 더불어서 이제 이 바이두 그 아폴로 고 같은 경우는 로보택시가 보행자를 보지 못하고 교통사고를 일으킨 경우도 보고되는데 이것은 극히 일부겠죠. 중국은 많은 언로가 통제되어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자유롭게 등장하지 않는데 극히 일부만 해도 이 정도인데, 항상 이 발전이라는 것이, 모든 기술 발전이라는 것이 희생을 배경으로 한다는 것에 저는 좀 안타깝습니다. 자동차는 지금까지 그랬습니다. 자동차는 지금까지 그 많은 사람들이 사고로 인해서 희생이 있었고, 사실 그 희생을 가장 줄인 배경은 시-, 신호등이죠. 신호등이 있었기 때문에 사람들이 그 신호등의 색깔에 대한 것을 믿고 정지하고 출발하고 하는 것이 있기 때문에 지금 정도의 안전이 이루어졌고, 그것을 보조적으로 해서 적극적 안전성, 그러니까 이에스피라든지 에이에스, 이에스씨라든지 에이비에스라든지 뭐 다양한 기술 등장했죠. 그렇게 해서 이제 그 궁극적으로는 이 수동적 안전성까지 해서 사고를 줄이고 사고를 당했더라도 손상을 줄이는 쪽으로 가고 있는데, 자율주행 시대에도 거기에서 크게 벗어나지는 못할 것 같습니다.
물론 내가 운전하고 앉아서 스티어링을 잡지 않고 그 아주 편하게 여행을 했다는 사람들의 그 자랑스러운 유튜브를 보게 되면은 야, 금방 세상 바뀔 것 같다 그러지만은 세상은 그렇게 빨리 바뀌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그 우선은 이 모든 것들이 책임 소재를 파악하기 위해서 정부와 업계와 사회가 수많은 논란을 거칠 것이고요. 그 논란이 이 진행되는 과정에서 나라에 따라서 중국처럼 적극적으로 밀어붙이는 나라가 있을 것이고, 미국처럼 상당히 보수적인 나라가 있을 것이고, 그걸 뚫기 위해서 일론 머스크가 노력하는 상황도 보여질 것이고, 이런 일이 다양하게 벌어지겠지만은 지금 당장 어쨌든 중국은 이런 상황으로 진행되고 있다를 한번 정리해봤습니다. 채영석의 글로벌 인사이트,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클릭 부탁드립니다.